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기비 공지영상입니다, 여러분. 우후. 왜 공지영상일까요? 여러분, 드디어 기비 유튜브 구독자 구백 명 넘었습니다, 여러분. 야, 박수 한 번씩 찍어주세요. 드디어 기비가 구독자 구백 명 넘었어요. 보시죠. 가볼게요. 확대해서 여기 있죠. 구백이 명 돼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고맙습니다. 앞으로 천 명, 천 명까지, 이천 명까지, 삼천 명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일단 줄여주고. 여러분, 그리고 또 기비 유튜브 이제, 어, 유머트라고 쿠키런 오븐브레이크하고 쿠키런 킹덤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머트럭은 뭐 비 모드나 눈 모드 뭐 이것저것 모드를 껴가지고 영상으로 찍거나 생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리고 또 생방송도 있으면은 이제 기비 여기 있죠. 커뮤니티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기비 유튜브 생방송 한-, 한다면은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리고 또 영상도 어, 있으면은 가끔 올릴게요, 여러분. 지금은 조금 없습니다, 여러분. 조금 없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조금 재밌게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준비해볼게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기비 공지영상 오늘 기비 구독자 구백이 명 넘어가지고 봐봤습니다. 앞으로 천 명까지, 이천 명까지 기비 유튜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서시고 기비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세요. 그럼 다음 기비 공지 영상 다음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 구독 고맙습니다, 여러분.